아, 살랑살랑입니다. 살랑살랑. 살랑살랑 좋습니다. 아, 시원해. 바람이 시원해요. 어저께는 산들산들 그러더니 오늘은 살랑살랑 그렇습니다. 이름이하고 느낌이 다르죠? 누군지 아시겠어요? 누군지 아시나요? 제 옥수수 자랑도 하고 뒤로 오시면 해바라기 꽃망울이 맺혔습니다. 한 송이 피었군요. 오늘은 나비들이 보이지 않네요. 나비들이 춤을 추더니. 범부채랍니다. 가자. 쌈꾼으로 변하면 이기고야마는 빛나를 제가 이제 리드하겠습니다. 이 녀석. 네, 안녕하세요. 그거. 음, 빛나랑 산책을 나갔다가 산책하는 옆집 아저씨를 만났어요. 어제 땅벌 공격을 받아가지고 큰일 날 뻔 하셨답니다. 아주 개들 이 털 속으로도 다 박히고 아저씨 운동화 속에까지 벌이 들어가더라가네요. 다행히 바지를 긴 것은 입었지만 긴 바지도 소용없더래요. 옷 속으로 파고드니까 방법이 없더래요. 방법이. 옷 속으로 파고들고 심지어는 운동화 속까지 들어가니까 얼마나 지독한 녀석들이에요. 그 땅벌은 작더래요. 파리처럼. 작게 생겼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개 세 마리를 공격하고 당신을 공격하는데 아, 처음 당한 일이었고 방법이 없더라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제가 텃밭에서 돌아다니니까 혹여 유심히 벌 돌아다니는 걸 좀 봐야 되겠더라 그런 말씀을 하셔서 한참 땅벌의 이야기를 듣고 들어옵니다. 가자. 우리 빛나가 먼저 오늘은 산책을 다녀왔습니다. 내가 빛나는 이러고 거실에서 살고 있고요. 빛나는 거실에서 살고 있고, 어디 빛나 기다리고 있어. 믿음이 한번 볼게. 뭐하러 여기까지 와서 있어? 어? 쑥강아지는 여기까지 나와서 있습니다. 어? 할미 들어갈라는데, 할미 들어갈라는데 들어오지 말라고 거가 있어? 그래, 알았어. 안 들어갈게. 빛나 앉아. 빛나 앉아주세요. 앉아. 아예 아가 안 보여. 나와줘. 비켜줘. 우리 아가 눈 떴나? 어. 눈 떴나요, 꼬물이? 어.
이 녀석은 칠월 팔일 날 태어났어요. 믿음이 아이들은 칠월 일일 날 태어났고, 빛나는 빛나 딸은 칠월 팔일 날 태어났답니다. 우리 빛나의 꼬물이는 십삼 일째입니다. 십삼 일째. 십삼 일째 되는 날 인사드립니다. 이 꼬물이는 혼자에서 형제들하고 부대끼지 않고 혼자에서 그 움직일 일이 없잖아요, 별로. 이 배가 납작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업적 많이 있으니까. <laughs> 혼자여도 아주 그 투어를 다니네, 저 투어. 젖을 지금 하나, 둘, 젖꼭지를 하나, 둘, 세 번째 지금 바꿔 물었습니다. <laughs> 네 번째. <laughs> 아, 그래도 이제 저저 이렇게 다 돌면서 이렇게 먹어보네요. 입대보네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고 살구나. 하나여도. 이저 저저 저 이렇게 투어를 다니네요. 투어를. <laughs> 저는 다섯 마리 아이들이 지 먹던 젖을 안 먹고 다른 젖 물고 또 빼, 빼앗고 해서 잘 안 나오니까, 지가 물고 있는 젖은 안 나오니까 그런 줄 알았더니 이 애들이 그러지는 않은가 봐요. 혼자여도 이렇게. 빛나의 근황을 이렇게 올립니다. 또리 데리고 산책을 나가야 돼서 자, 일어섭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행복하십시오.